안평대군이 누구의 아들입니까? 안평대군 누구? 세종의 셋째 아들이죠. 세조의 동생입니다. 알겠지? 그지? 그래서 안평대군이 있잖아. 역사 이야기에 많이 나와. 왜 그런 거냐면 얘가 글, 그림 이런 거에 되게 조예가 깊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때? 풍류, 멋을 알았던 왕자가 바로 안평대군이야. 알겠죠? 그래서 잘 봐. 이제 맞춰보자. 퀴즈입니다. 안평대군이 꿈을 꿨어. 그래서 꿈속에서 있잖아. 막 복숭아 나무가 있는 곳을 막 신선처럼 돌아다니면서 노는 꿈을 꾼 거예요. 그리고 꿈에서 깨어나. 너무 리얼해. 그래서 그거를 안견이라는 화가한테 말을 해줬어. 그리고 그 안견, 오! 안견이라는 화가가 그걸 그림으로 그렸어요. 자, 그림 제목 뭡니까? 몽유도원도. 알겠지? 그지? 들어봤죠? 그죠? 그래서 이 몽유도원도 누구야? 안견이 그린 되게 유명한 그림이잖아. 그죠? 이거 무슨 뜻이야? 몽, 꿈에서 유, 놀았다. 놀류자야. 도원, 복숭아 나무가 있는 곳을 놀았다. 도, 무슨 도? 그림 도자. 알겠지? 그지?